네, 이쪽 지금 4층에서 지금 열화상 누수 검사 진행하고 있고요. 네, 괜찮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 녹슬어 있는 부분은 누수가 이전에 있었던 흔적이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파랗게 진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여기 센터.
네.
여기는 조명 옆이에요. 그쵸?
예.
여기 육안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는 안쪽에 습이 있는 거예요. 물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 제가 그릇 갖다 놓은 게
그러니까 항상 거기다가 딱 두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쪽
장비 신기하네.
네네. 일단은 이쪽 누수 피해 확인하고 있고요. 네, 여기 문촌마을 2단지고요. 이쪽 배수구 주철 배관인데 지금 부식이 심해서 이렇게 슬라브층부터 이렇게 타고 물이 나오는 그런 지금 현장입니다. 이쪽 지금 세면대 유가 쪽이 가장 좀 심하고요. 그리고 네, 다른 쪽도 지금 보고 있는데 다행히도 이쪽은 괜찮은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이쪽은 배관 지나가는 자리는 아니고요. 여기 네, 지금 세면대 입가 쪽이 가장 심해 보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슬라브층부터 지금 젖고 있는 현상이라서 여기는 배관 쪽 보다는 방수 쪽 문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네. 이쪽 주변으로도 지금 변색이 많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지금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물방울 이렇게 전선 뒤로 가운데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지금도 물이 계속 쓰면 누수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 열화상 카메라로 봤을 때 이 조명, 여기 조명 이쪽 오른쪽 바로 살짝 오른쪽에 있는 부분과 일치합니다. 네, 이쪽에서 누수가 가장 지금 반응이 센 걸로 그렇게 보이네요. 열화상 검사 통해서 여기는 화장실이 두 군데 다 지금 누수가 되고 있고요. 여기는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예, 이쪽 화장실 안쪽으로 해서 좀 누수 반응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물방울 맺혀 있는 부분에 여기 보이시죠? 예, 까만색으로 이렇게 파란색 진하게 지금 물 맺혀 있는 자국이 바로 이 자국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라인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물이 다 맺혀 있어요. 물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맺혀 있는 이유는 이음새 부분 때문입니다. 물 타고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주변으로도. 자, 마찬가지로 이쪽 벽면에 지금 코너 부분에서 이제 취약하기 때문에 누수 반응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오래전부터 모르고 사셨을 것 같아요.
예, 누수 요거는 이제 예, 배관 누수 같으면은 터져서 지속적으로 계속 새는데, 요 방수 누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많이 쓸 때만
모르셨을 것 같아요.
네.
새고 또 물 안 쓰면은 안 새고 이런 누수예요.
아,
그래서 누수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공사의 방향도 달라져야 됩니다. 네. 일단 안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래층, 자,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슬라브층 주변으로 해서 지금 많이 좀 변색이 심하게 되고 있습니다. 네.
변색된 거는 다 물자국이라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죠.
나무가 예,
여기 정상적인 거는 이렇게 콘크리트 색을 하얀색인데 이쪽 보시면은 지금 검은색으로 돼 있죠.
하얀색. 검은색이 물자국이군요.
예, 다 습을 먹어서 콘크리트가 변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쪽 지금 세면대 유가 쪽으로 해서 물 흐른 흔적이 있네요.
뭐
아이고, 여기 좀 배관도 나중에 손을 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배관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배관이 유격도 좀 있는 것 같고, 뭔가 이거 방수가, 아이고, 여기 물자국이 있네요. 이쪽 천장에도 매달려 있고요. 자, 물방울 지금 떨어지는 거 영상 확인했습니다. 자, 여기는 그 전에 밑에서 한번 공사를 한 흔적이 있는데,
아, 여기서요?
이 집에서요?
예, 네네.
저희 들어올 때 했었나?
언제 오셨어요?
6년 됐거든요, 지금.
6년이요? 그 이전에라도 공사한 흔적이 보여요. 근데 지금 완벽하게 돼 있는 상태는 아니고 그냥 임시 조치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네.
여기서 누수보다 아래에서도 하는 게 많네요.
네.
위에서만 하는 게.
네네. 자, 여기 문촌마을 같은 경우에는 저 배관이 주철 배관으로 돼 있어서 부식이 좀 굉장히 심한 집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좀 공사하면서 수정이 돼야 될 부분이고요. 여기 위에는 지금 이쪽은 PVC인데 위에는 철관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 수정을 좀 해야 됩니다. 네, 전반적으로 화장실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어휴, 여기는 너무 많이 물이 차 있네요.
안쪽에요.
네네, 타일 안쪽으로 수분이 너무 많습니다. 네. 정상적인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래프가 거의 밑에 보이지가 않아요. 이쪽 수면에 깔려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이 너무 많이 차 있네요, 주변으로. 네.
이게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화장실 지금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이쪽 그 화장실 마루 쪽으로 해서 지금은 물이 점점 밀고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일단 이쪽 화장실은 저기 거실 쪽보다 조금 더 상태가 육안상으로도 보기에도 그렇고 좋진 않습니다. 비슷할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아이고, 거실에 있는 벽 쪽이고요. 이런 쪽으로 이제 매지들이 많이 탈락해서 좀 위험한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감이 안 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위험하고, 화장실 뭐 전반적으로 노후가 많이 돼서 좀 상태는 좋진 않습니다.
이것도 다 다른 건가요?
네, 여기 안방 화장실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습이 굉장히 많이 차 있습니다. 거의 max네요. 네, 많이 차 있습니다. 네.